이게 근데 결론은 같습니다. 그러니까 군대 같은 경우, 군인 같은 경우는 항고심사위원회를 했다가 이제 행정소송을 해야 되는 거고요. 교원 공무원은 중앙행정심판위원회에 소청을 하게 되고, 뭐 소방관들은 뭐 다 달라요. 그래서 그 부분들은 이제 각 공무원별로 다르다고 보면 되고, 이 소청을 알기 전에 징계를 알아야 돼요. 징계를 받아야 소청이 있는 거니까요. 그러면 징계의 종류, 뭐 크게 중징계, 경징계 이렇게 나뉘는데요. 중징계는 파면, 해임, 정직 이렇게 있고, 경징계는 감봉, 견책, 그리고 군인들에 한해서 근신이 있습니다. 그래서 뭐 대략적으로 이런 징계를 받는 거고, 이제 공무원들은 소청을 무조건 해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가중처벌을 많이 받아요. 그리고 이게 처벌받을 게 아닌데 받는 경우도 많아요. 많다. 뭐 예를 들면 코로나 시기 때 뭐 자가대기 안 했다고 징계를 받는 경우도 있었고요. 뭐 상관의 명령 불복종이라고 하는데, 네? 사실 얼토당토 않은 경우도 많고요. 그리고 책임을 지우기 위해서 징계를 하는 경우도 있어요. 뭐 예를 들어 뭐 있을까요? 뭐 여러 가지 너무 다양해서 그리고 이제 형사 절차를 밟게 되면은 그에 따른 징계도 있어요. 자, 그리고 좀 그 양정 기준에 비해 세게 하는 경우가 많아요.
예를 들어 음주운전을 했다. 그럼 양정 기준대로 하면 되는데 뭐 우리 관공서, 우리 부대에는 다시는 음주운전을 하지 않게 하겠다 하면서 뭐 파면을 주고 해임을 하고 그래요. 뭐 정직을 주는 경우도 있고요. 그래서 좀 과도하게 처벌을 하는 경우가 많아서 소청은 무조건 해야 된다. 그러면 요 소청 때 뭘 하나요? 라고 하면은 내가 처벌을 약하게 받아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준비를 하는 거죠. 그거는 이제 수임을 하게 되면 말씀을 드릴 텐데, 뭐 내가 잘못한 부분이 지금 이 정도 징계를 받을 수준은 아니다라는 거에 대한 자료도 만들어야 될 거고요. 그리고 다른 징계 때는 어떻게 처벌받았는지에 대해서 뭐 필요하다면 넣어야 될 거고요. 그리고 내가 그런 사고나 사건이 일어나는 데 있어서 참작 사유들이 있겠죠. 그리고 그런 것들에 더불어서 이게 어떻게 하는 게 더 올바른지에 대해서 그 서류를 만들어주는 게 주 작업이라고 보면 됩니다. 그래서 이게 꼭 필요한 이유는 이게 공무원은 누구나 승진 때문에 그래요. 징계가 있으면 승진 안 되죠, 당연히. 그리고 내가 견책을 받았다. 그러면 호봉승급 제한이 있고요. 있고 진급 대상자에서 감점이 되겠죠. 그리고 이런 기간이나 이런 게 차이가 나기 때문에 공무원 소청은 무조건 해야 된다. 이렇게 보시면 돼요. 가끔 이제 눈치 때문에 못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.
지방공무원들이 주로 그러는데요. 지방공무원. 이게 한 단계 상급 관공서에서 하다 보니까 예를 들어 내가 유성구청 공무원이면 대전광역시청에서 그래서 심의를 해요. 근데 나를 징계하는 사람도 공무원, 이거를 심의하는 사람도 공무원. 그리고 그 둘이 알 가능성이 크다 라는 부담감 때문에 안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. 근데 그건 잘 생각해 보셔야 되죠. 왜냐면 평생 남는 거니까. 이게 그 일정 기간이 지나면 징계 기록은 말소가 되거든요. 근데 결정적인 거에서는 말소가 된 것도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. 그러니까 말소가 되면 일반적인 그런 거를 했을 때는 모르거든요. 절대 모르는데 이제 뭐 승진이나 이런 거에 들어가는 서류나 이런 거에는 그 말소된 부분을 확인할 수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러면 아, 얘는 징계를 받았던 이력이 있구나 하면은 마이너스를 받고 들어가는 거죠. 이렇습니다. 오늘 라이브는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한 분 이렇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요 방송했던 부분들은 필요한 부분 잘라서 다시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